20장부터 잠언 14장, 죄송합니다. 14장 20절부터 35절입니다. 잠언 14장 20절부터 35절입니다. 구약성경 925페이지입니다. 잠언 14장 20절부터 35절 우리 천천히 교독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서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을 나타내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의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가난한 사람을 하나님처럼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야고보서 2장 3절, 4절 또 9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아담 이후에 너무나도 시각적인 삶을 삽니다. 만약에 우리의 눈이 보이지 않는다면 아마 우리들의 삶의 모든 가치관들은 많이 바뀔 것입니다. 우리의 기관 중에 가장 그래 눈이 천냥이라, 모든 몸이 천냥이라, 눈이 구백냥이란 말이 있듯이 그만큼 우리 인간은 시각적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쁘고 아름답고 보기 좋고 먹기 좋고 이런 것에 너무 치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에 자신을 치장합니다. 명품이요, 또 좋은 차에 좋은 집에, 하물며 어르신을 모신 요양원도 좋은 시설에 모셔야만이 형편과 상관없이 그래도 내가 부모에게 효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교회에서조차도 그렇게 일관되면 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도 거지와 거린들이 오면 마음적으로도 홀대하게 되고, 그리고 좀 더 재물이 있고 또 세상적인 지위와 학벌과 또 이쁘고 또 멋지고 잘생긴 사람이 들어온다면 그를 후대할 수 있는 여지가 많고, 그래서 사람들은 또 그쪽으로 사람들이 움직이게 됩니다. 요즘 젊은 우리 아이돌 시대 이 신세들은 더합니다. 그래서 키가 커야 하고 이뻐야 하고 또 성형수술을 해서라도 또 키 크는 수술을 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을 아름답게 보이려 애를 씁니다. 이것들은 다만 젊고 어린 영혼들에만 잘못이 아니라 우리 기성세대들의 그런 문화를 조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는 우리들조차도, 우리들부터도 마음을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그렇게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감정을 누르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또 언어와 행실을 행함으로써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런 문화들을, 그런 시각들을 우리가 바꾸어 가야 할 것입니다. 어제 밤에는 주사를 맞고 이 오른쪽이 부어가지고 벅벅지근해서 11시 반쯤에 띵동 하고 문자가 왔어요. 섬겼던 교회 청년부, 청소년부 고등학교 3학년이구나 자매가 목사님 보고 싶어요 하고 11시 반에 문자가 왔어요. 그 문자를 받으면서 너무 순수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기성세대들이 봤을 때는 밤 11시 반에 다 큰 애가 보고 싶어요 이런 말을 했을 때 뭐야? 이게 항상 우리의 문화들이 얼마나 왜곡되어 있고 사랑이라는 것들이. 그래서 목사님도 사랑해, 뭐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기도할게 그랬더니 답장이 네, 저도 목사님 위해 기도할게요 하고 왔어요. 사실 우리의 자녀들과 모든 사람들 관계 속에 우리들은 너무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했는데 이런 사랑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악 중에 많이 왜곡되어 있고 또 편협되어 있고 이런 것을 느낍니다. 예전에 한번 밤에 묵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람이 시간 속에 만나는 것과 시간의 지난 속에 만나는 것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젊고 아름다운 시기가 있었을 텐데 시간이 지나면 이 사람은 나이가 들고 쭈그렁쭈그렁 할아버지가 됐다고 얘기하고 30년, 40년 앞으로 거들러 올라가면 그분은 와, 이쁘고 아름답다고 하고 호감을 갖게 되고, 똑같은 사람인데 왜 시간의 만남 속에서 뒤에 만나면 별로 매력을 못 느끼기도 하고 별거라고 얘기하고, 젊었을 때 타임으로 만나면 호감을 갖게 되고, 이런 것을 보면 그 안에 있는 중심은 바라보지 못하고 여전히 우리는 시각적인 삶 속에 살고 있지 않나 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교회에도 이렇게 사람들을 차별하게 되고 또 목소리 크고 영향력 있는 사람에게는 그들의 말을 한마디라도 집중하려 하지만 또 그렇게 인지도가 없고 또 그렇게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사람과 같이 연약한 자들에게 더욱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쓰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들의 마음은 다른 쪽으로 움직인다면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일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과 동기되지 아니하고 동행하는 삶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나. 우리는 어떠면은 죄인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으로 자꾸 가려 하는 그런 마음을 자꾸 주께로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매야 되지 않을까. 이사야 58장 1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라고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신학교 공부할 때 정말 수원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어느 때는 동전에 차비도 딸랑딸랑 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그런 상황 속에 보면은 물질이 부족한 자에게, 또 먹을 것이 부족한 자에게, 또 몸이 아파가지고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되고 모든 것이 힘들 때 그런 사람들의 마음은 아파보지 않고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런 안타까움들의 마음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항상 교회의 한 지체로서 그런 마음을 헤아리고 그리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또 그들에게 기도해주고 함께 해줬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그 심정이 함께 동하고 그리고 그 괴로워하는 심정을 만족하게 할 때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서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을 친구로 도우며 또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해 주십니다. 세상에는 상대적이어서 모두가 부유할 수는 없기 때문에 나보다 또 잘 살고 부유한 사람도 많고 또 어떻게 보면 나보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은 나도 별로 그렇게 부유하진 않지만 나보다 연약한 자들에게 마음이 쓰여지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되고 그들을 섬기게 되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그런 마음들은 밑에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자꾸 위에를 쳐다보며 끊임없는 욕심과 그의 삶 속에 그렇게 다름박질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고 부자들의 친구가 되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연약한 이웃에게 다가가며 친구가 되어주고 또 그들을 위로하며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던 시간들 또 물질들 모든 환경 속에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자족하기를 또한 배우며 감사하며 있는 시간, 이 물질들이 여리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 쓰여지고 또 사용되어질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받아주실 것입니다. 오늘 선을 추구하는 사람은 인자하며 신실하게 대한다고 말씀합니다. 잠시 악인이 흥하는 것 같고 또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것 같지만 그것은 잠시뿐이고 결국 악인은 심판을 받고 의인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물질이 많고 건강하고 이쁘고 아름다운 사람이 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거듭난 자들이 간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 안에서 얼만큼 성숙한 자가 되느냐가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가는 일들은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것만큼이나 우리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고, 우리가 주님이 오실 날 또 내가 주님께 갈 날을 우리가 헤아려 보며 준비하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입니다. 의인에게는 죽음이 영생으로 들어가는 문과 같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는 죽음 앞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 마음의 중심 속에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였기에 우리가 잠시 이 땅에서의 죽음을 경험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나 그래도 죽음 이후의 삶에 우리는 평안을 갖게 됩니다. 죽음 때문에 죄의 종의 노릇하지 말고 참되신 참 생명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길로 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견고히 믿으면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또 그 자녀들에게까지 피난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고자 하는 하나님은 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얼만큼 했으니까 얼만큼 주겠지가 아니라 하나님은 요만큼을 보시고 큰 것을 주시고 싶은 하나님의 넉넉한 사랑을 기대하시며 그 하나님의 주신 계명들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변치 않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울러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말만 앞세우고 행함이 없는 자의 생활은 그들은 책임감이 없이 게을러질 수 있습니다. 육신의 생활도 그래서 궁핍해집니다. 우리는 자신을 처복종시켜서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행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주여 주여 하며 말로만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나는 무익한 종이라고 말했듯이 진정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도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는 그 마음이 우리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는다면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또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 서운해하지 않습니다. 내가 종인 것을 열심히 일해놓고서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사람들에게 대해서 서운한 마음과 또 시험에 들지 않는데, 항상 우리는 뭔가 내가 꿈틀꿈틀 주인의 노릇을 감당하려 하고 그것에 대한 대가를 기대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입고 또 서운함 속에 악한 영들이 틈타고 우리의 관계를 벌려놓게 됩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 우리는 항상 겸손한 자로 서야 할 것입니다. 재물은 지혜로운 사람에게 면류관이 되지만 미련한 사람에게는 더욱 미련하게 하고 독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재물 자체가 복이 아니라 재물을 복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목자와 조카 롯의 목자가 다투었을 때 아브라함은 롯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지 말게 하자. 내 앞에 온 땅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결국 롯은 소돔성을 택하지만 그곳은 하나님에 의해 심판을 받지만 아브라함은 복을 받습니다. 현재의 재물은 복이 좁은 것을 선택하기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시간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선택 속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것이 복되게 하실 때 진정한 값어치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부를 우리가 구하기 전에 하나님께 주신 것에 감사하고 주어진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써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이 나라가 많이 어렵고 힘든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나라가 되려면 왕은 백성이 번성할 수 있도록 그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또 신하들은 정의로운 왕의 뜻을 슬기롭게 이행함으로써 온 나라와 공의가 바로 서야 합니다. 국가뿐 아니라 우리에 속한 모든 공동체가 평화롭고 정의로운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믿는 우리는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기를 가르치고 모든 영역에서 공의가 실현되도록 기도해야 하고 또 우리 스스로도 질서와 이 모든 것들을 잘 국민으로서 행해야 할 것들을 잘 지켜나가서 정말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이 나라 민족이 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아울러 상황이 급박하거나 억울할 때 지혜로운 사람은 조급해하지 않고 쉽게 화를 내지 않고 분을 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이 이렇게 전개되면 내게 불리하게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 나는 또 여기서 이렇게 진행된다면 나는 이곳에서 매장되는 것은 아닌가. 나는 이 상황, 이런 사람들의 어떠한 경쟁력에서 뒤처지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그것을 모면하려는 마음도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보고 계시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다면 그 상황에 우리가 희롱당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가 지혜로운 말과 행실을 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럴 때 믿지 않는 자들은 우리에게서 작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모습을 보기를 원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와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크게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쟁이라고 말하고 또 예수님 믿는 들의 이기적인 어떤 집단으로 우리를 매도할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눈치를 보며 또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세상에 맛 잃은 소금처럼 밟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믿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또 이런 상황 속에 회개와 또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 때 분명히 믿는 우리들을 올려주시고 높이 들어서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경외하며 또 어려운 이웃을 돕고 공동체의 공의를 세우는 우리 재건남서울교회 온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물질적으로나 아니면 인간관계 속에서나 육신의 질병과 믿음이 연약한 자들, 아버지 우리가 그들을 돕고 또 그들을 위해 중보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을 돕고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온전한 공의가 세워지도록 우리를 굳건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